가디건 누가 사준 거지? 너무 예쁘다.
아, 깜짝이야. 연준이 형이네요. 치킨?
오케이.
<laughs> 왜 이리 꽁꽁 싸매고 왔어?
저 옷 입었거든요.
안녕.
잘 먹을게요.
야, 이걸로 먹어. 야, 내놔.
왜요?
여, 여기서 좀 먹다 갈래?
왜요? 아, 역시 내가 없으면 안 되구나.
나가.
그럼 그렇지. 내 껌딱지 아니랄까봐.
나가. 나가, 나가.
알겠어요. 제가 친히 여기 있어줄게요.
아, 나가, 나가.
아, 아 여기 있어야겠다.
빨리 나가, 너. 아,
승우 날 너무 좋아하는 것 같길래.
나가, 나가.
아, 아 엉덩이.
엉덩이 얘기 잠깐 했다. <laughs> 너랑 나랑 또 같은 파였잖아.
맞아요.
두덩이 파.
아, 근데 그거 결론은 한 개라고 하지 않았나?
음, 뭐 정의는 한 개인 것 같아.
한 개, 그 봉, 봉기가 두 개라고 했나? 그 어, 볼기, 볼기, 볼기 두 개, 엉덩이 하나라고 정했어.
볼기 아니야? 근데 뭐
뭐.
사람 생각하기 나름이죠 뭐. 저는 두 개 같아요.
근데 빨대, 빨대는 하나 맞는 것 같아. 확실해, 빨대는.
빨대는 두 개 아니야?
하나지.
그러면은
길게 이렇게 통로로 이렇게 뚫려 있는 거지, 빨대. 그럼 싱크홀 생길 때도 두 개라고 해요?
뭘 싱크홀까지 가 빨대에서.
그것도 그 긴 구멍이잖아, 긴 구멍.
와, 뭐 어디까지 가는 거야. 야, 싱크홀이랑 빨대를 어떻게 같은 동등선에 어떻게도 빨대랑 어떻게 싱크홀이랑 같냐고.
뭐 두 개라고? 어떻게 두 개, 두 개가 될 수 있지? 두 개다, 두 개라고? <laughs> 그것도 긴 구멍이잖아.
진짜 그렇게 따지면은 어, 엉덩이도 그런 태연이 말대로 뇌랑 복장이랑 똑같은 거지. 그럼 둘이 다르잖아. 그래 안 그래?
그러면 작으면 두 개란 뜻이에요? 구멍이?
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.
그렇잖아.
아, 무슨 싱크홀까지 가 빨대에서.
에이, 뭘 모르네.
뭐 애야.
딱 봐도 하나잖아, 하나잖아요.
두 개지.
애초에 이렇게 뚫려 있는데 공간이 이렇게 하나인 거잖아요.
아니지. 그 저기 뭐야, 기, 원 기둥이 원 기둥이 하나인 거지.
그 벽, 벽 이렇게, 예를 들어 벽을 이렇게 주먹으로 때릴 때 <laughs> 이렇게 뚫리잖아요.
구멍은 두 개인 거지.
벽 이렇게 있는데 그걸 또 두 개라고 해요?
아니지. 근데 그 벽으로 벽으로 따지면 안 되지. 벽은 이렇게 일, 일면 이렇게 일차원적인 이, 이, 요, 아, 말도 안 나오네. 야, 이렇게 딱 <laughs> 굴절이 없는 딱 일, 이, 일차적인 벽면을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면은 구멍이 이렇게,
뭐 말도 안 나오는 게 그거겠지. 반박을 못하니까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빨대가 이렇게 구멍이 두 개일 수가 있어?
빨대는 이렇게 구부릴 수도 있는 이렇게 길다란 그건 아무튼 달라.
아이고 말을 못하니까 <laughs> 공격을 하네.
<laughs> 아무튼 달라.